안녕하세요, 딸기농부입니다. 지금 새벽 5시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 왜 나와 있을까요? 아, 어이없습니다. 지금 차단기 어저께 컨텐츠 올렸는데 계속 차단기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작업자 불렀습니다. 함양에서 왔습니다. 함양에서 눈 오는데 왔습니다. 이게 진짜 의리파입니다. 의리파. 아, 이게 많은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차단기 딱 올렸거든요. 근데 좀 있으면 또 떨어질 거예요. 이거 수리해야 돼요 지금. 아, 오래 어렵습니다. 이따가 좀 이따 보고 이제 진행 과정 저기 차단기 고치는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잤습니다. 2시간. <laughs> 요 윙바디 안에 없는 게 없습니다. 전기, 기계 없는 게 없습니다. 진짜 만물상 빰치입니다. 설비에 필요한 모든 장비를 다 싣고 다니십니다. 이분 처음에 스타렉스 타고 다녔어요. 까만색. 그런데 돈 좀 버셨는지 wing body로 바꾸시고 안에다가 어마어마한 장비하고 부속을 넣어 다니십니다. 이쪽부터 저쪽 안에까지 싹 다 있습니다. 아, 장난 아닙니다. 이거 털어 가야 되는데 한번 털 수가 없네요. 뭘 알아야 털죠. 쓰지도 못합니다. 솔직히 부속 줘봐야 볼 줄 몰랐어요. <laughs> 작업은 거의 끝났습니다. 야, 해가 떴어. 해가 떴어. 지금 9시입니다. 9시. 이제 전기 차단기 안 내려가면 되는데요. 이 부분 아마 좀 대기하시다 가실 거예요. 아마 혹시나 또 차단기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정확한 원인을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차단기 2개 교체하고 전선 누전되는 거 하나 교체했습니다. 야, wing body 내려갑니다. 이것도 거의 한 10년 타신 것 같은데 이제 바꿀 때 된 것 같아요. 아, 어쨌든 감사한 분이죠. 자, 사장님 오늘 지금 저랑 지금 오후 3시인가 같이 퇴근하고 있습니다. 이분 와이퍼가 다 나갔어요. 근데 고속도로 4시간 달려왔어요. 세상에 이런 사람이 없습니다.
눈 오는데?
아, 눈 오는데 투덜거리고 있습니다. 많이 투덜거립니다 원래. 예. <clears throat>
아래서 두덜거리지. 벌써 안 됐으면 두덜거리겠다.
아, 많이 투덜거립니다. 원래 많이 투덜거려요. 투덜이 투덜이. <clears throat> 걔도 할 일 잘합니다. 예, 세상에 이렇게 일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이제 국수 먹으러 가겠습니다. 국수. 밥은 먹여서 보내야죠. 이제 예산이 저분이 집이세요. 예산 가는 길에 국수라도 한 그릇 먹여서 보내고 싶습니다. 그래서 국수 먹으러 왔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 해도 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예, 먹으러 들어가겠습니다. 자, 가십니다. 오늘 새벽 5시에 오셔가지고 6시인가 오셔가지고 이제 해가 넘어가는데 이제 가고 있습니다. 자, 조심히 가세요. 자, 저도 집에 가겠습니다.
하루가 지났거든요. 이제 어제 새벽에 와서 원인 찾고 공사를 하고 나서 이제 하루가 지나서 이제 어제는 개폐기가 안 떨어졌습니다. 이제 잘 작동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어저께 저녁 먹고 한 7시부터 꼬그러져서 아침까지 잔 것 같습니다. 한숨도 못 자고 지켜봐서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도 넉넉하게 그렇네요. 다행입니다. 어쨌든 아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고쳐주시는 분도 있어서 다행입니다. 지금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번에 뭐 벼락도 한번 맞은 적이 있거든요. 이쪽 농장이요. 벼락을 맞았다든가 아니면은 지난번에 폭설이 왔을 때 전기가 나갔을 때 그때 이제 뭔가 부하를 받고 개폐기가, 차단기죠. 누전 차단기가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저쪽 어딘가에 보면은 이제 모터가 한 개 큰 게 있어요. 그쪽에 이제 전선에서도 누전이 조금 되고 있었습니다. 그 누전되는 부분도 조금 잡고 해서 지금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딸기 농사 너무 힘듭니다. 올해는 빨리 접고 싶어요. 그냥 어디 따뜻한 나라 가서 한 서너 달 있다 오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힘드네요, 올해는. 저 주말이니까 이제 체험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손님도 오시고 그러니까 딸기 따시는 분들도 오시고 그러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상황이. 어쨌든 지금은 상황이 종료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고쳐주신 분 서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분 없으면 농사 못 짓습니다. 솔직히 저는요, 아는 게 없어요. 딸기만 키울 줄 알지 다른 시설 부분은 아직까지는 젬병인 것 같습니다. 특히 전기 이거는 앞만 봐도 모르겠습니다. 자, 딸기 농사 힘들다는 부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전기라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